오! <laughs> 야, 바로 뜨는데? 이번에 시그니처 주인공은 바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안녕하세요. 컴프야 10개 덱을 운영하고 있는 최대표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요, 또 기아덱으로 왔는데 뭘 해볼 거냐면 제가 듀얼 연도 설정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단 세트덱 들어가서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자, 지금 현재 듀얼 연도 덱 강화, 지금 현재 수석 코치만 하나만 먹으면 이제 설정이 되거든요. 자, 근데 이게 설정이 돼야만 우리가 이제 해금 덱에 깨지지도 않고 듀얼 선수를 쓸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5장 모여 있어가지고 7명, 93년도 선수 7명 먹을 수 있는데 오늘 한번 이걸 해볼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취소는 하지 말아주세요. 자, 일단 먼저 보시게 되면 제가 지금 93년도 수석 코치를 갖고 있긴 해요. 근데 보시면 좀 애매한 게 이 레제야 하필 또. 그래서 이거를 아끼고 좀 기다려볼까 하다가 그냥 어차피 액자에 지금 제가 보여드릴 텐데 선동열만 지금 걸려 있을 거예요 아마. 그쵸? 이상호는 안 걸려 있어서, 자, 그냥 <laughs> 다음에 또 모으면 되지 하고 생각하고 그냥 빨리 하고 싶은 것도 있고 해서 그냥 바로 갈아 보겠습니다. 그냥. 자, 해서 중등상권을 자 한번 먹여볼게요. 아씨, 연도로 이렇게 해서 봐야 편하지. <laughs> 자, 해서 이 정도 수석 코치를 중등상권을 먹여보겠습니다. 아, 레전드도 이제 조만간 먹어야 되는데, 자, 과연 될지. 자, 오케이. 이 정도로 이렇게, 자, 중등상 했고요. 바로 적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해금덱하고 93년도 선수가 이제 덱이 깨지지 않으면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조계현을 예전에 한번 먹은 거 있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헥터랑 바꿔볼까? 임창용하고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자, 능력치 컴뽕이긴 한데, 자, 125까지 올라가죠. 자, 이렇게 해도, 자, 깨지지가 않는다는 거. 자, 일단 능력치는 이렇게 올라가 있고, 그래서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창이 뜨더라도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등록이 돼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우, 전력이 많이 올라갔어. 14,800까지 넘었어. 제가 그 전에 14,800이 좀 안 됐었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해보겠고, 제가 또 해볼 게 뭐냐면 오늘 시그니처를 한 명 또 각성시킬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능력치 좋은 선수 전부 다 지금 일단 2군 보관하면서 뺐고요. 자, 보시면 등급으로 볼까? 오케이. 지금 한 40장 정도 좀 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로 가지고 지금 한 장만 이제 좀 모여지면 시그니처를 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13 직구가 지금 현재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오! <laughs> 야, 바로 뜨는데? 96 송구. 아, 이숭용 89구나. 오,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바로 또 각성시켜봐야겠죠? 또 이제 강화시켜서 또 집어 넣어보겠습니다. 자, 아, 처음에 성공 못했고. 아, 뭐야. <laughs> 야, 수비가 89일 때는 그렇게 안 올라가더니 이럴 때는 잘 올라가죠, 또. 자, 하여튼 남 잘 되는 거 못 보는 컴투스입니다. 아, 오케이, 2 올라갔고. 아, 진짜 안 올라가네. <laughs> 자, 결국 1트 실패했고 <laughs> 다시 한번 가봅시다. 자, 그대로. 오케이. 오, 야, 출발 좋아. 아씨, 안 올라갔고요. 자, 오, 야, 3이나 올라갔어. 오, 좋은데? 자, 계속 진행해보죠. 야, 이러면 거의 확정 아니야? 오, 좋은데요? 아, 실패했고요. 자, 아, 아까워, 씨. <laughs> 자, 한 번 남았는데, 과연? 오, 올라갔다, 올라갔다. 와, 마지막에 올라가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재료 이제 넣고, 이제 시그니처를 만들어 봐야겠죠? 자, 이번에 시그니처 주인공은 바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조계현이 되겠습니다. 또 듀얼 연도 설정을 해봤으니까 또 이거 기념으로 한번 해봐야겠죠? 자, 어떤 분은 이거 나지완을 좀 해주시면 안 되겠냐고 했는데, 나지완이 스킬도 별로 안 좋고 어차피 이 시그니처는 투수가 1tier고 스킬 좋은 선수가 1tier이기 때문에 오늘은 조계현으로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조금 아쉽다 하신 분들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Go! 와, 좋다. 이야, 씨, 멋있는데요? 자, 어우, 능력치가 90이에요. 일단은. 자, 바로 까보겠습니다. 아우, 조계현. 자, 이렇게 해서 듀얼연도 첫 시그니처를 만들었고요. 해태 첫 시그니처가 되겠습니다. 멋있다. 자, 이거 또 이거 다음에 또 이거 또 이제 시그니처를 만들어야 될 텐데, 그때는 뭐 나지완이나 아니면 골글 쪽 가서 김선빈을 좀 만들어 봐야 될지, 아니면 또 93년도 좋은 선수 있으면 또 만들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수 적용을 해보겠고, 아마 패틴 자리에 조계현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자완 투수 2명으로 한번 중간 투수 꾸려보겠고, 야, 레전드 MVP 2개, 시그니처 2개로 한번 선발 한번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킬 같은 경우는 언결 같은 경우는 이제 좋기 때문에 그냥 냅둬 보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아마 여기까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자, 저는 또 내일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에 특화 많이 하시고요. 자, 전 내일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